중심이에요. 그리고 여기서 또 세상은 새로 이루어지고요. 대표적인 것도, 대표적인 건 뭐, 예수도 가장, 지금으로 얘기하면 가장 그, 한 거예요. 뭐냐면, 식민지를 당한 나라. 우리도 얘기하면 일제시대 때 우리가 침범 당해서 우리가 먹힌, 먹힌 나라야 돼요. 그 먹힌 나라에서도 직업이 목수. 뭐 아무도 아니잖아요. 그 목수, 아무도 아니면 미안하지만 표현이 이상합니다만, 일단은 뭐 사회적인 그런 뭐 무시당하는 뭐 그 지배한 나라도 아니고 지배를 당한 나라의 목수. 그것도 그 아들. 그것도 뭐 일반 집에서 태어난 것도 아니고 마구간에서 태어난 사람이야. 아무 진짜 왜소할 때는 그 정도니까 더 왜소한 곳이었어요. 그런 데서 자란 사람이 이 삼 년 활동해가지고 세상을 이천 년을 바꿔놨지 않습니까? 그런 자리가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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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삼십 분 자리예요. 그러면서 그 왜소한 만큼 캐스팅보드를 지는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게, 우리도 음양으로 보면은 음양으로 마주치지 않습니까? 음양은, 아, 오늘 또 얘기할 겁니다. 음양은 마주치는데, 마주쳐서 항상 움직이는데 이것을 뚜껑이 똑같으면은 고정돼 있잖아요. 항상 이것이 움직이고 빼주고 더해주고 여기서 이쪽 꼈다 저쪽 꼈다 하는 그, 그 왜소한 그 하나의 세력이 있다고요. 그것이 중요한 세력이고 그것이 왜소한 세력이, 왜소한 세력이지만 이것이 어떻게 보면 쥐고 있다고 봐야 되는 거죠. 그래 지금 우리나라 형편도 이렇더라고요. 어제 또 텔레비 보니까 여야가 해가지고 그 민주당하고 한나라당하고 하는데 텔레비 셋이 나와가지고 뭘 하는데 예고 잠깐 보니까 그래가지고 그 선진당하고 뭐 여기서 셋이 얘기하는데 웬만한 합의는 한 세 번, 네 번이면 된대요. 근데 이번에는 육십 번을 만났대요. 육십 번을. 육십 번을 만나가지고 그렇게 그냥 얼마나 지독했어요, 이번에. 육십 번을 만나가지고 하는데 그 가운데서 그 선진당이 육십 번을 만나게 해준 거예요. 계속 거기서. 예. 계속. 이게 없으면 안 만났죠, 둘이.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여기서 만나자, 만나자. 자꾸만 여기다 저기다 하면서 <laughs> 해주니까 이게 만났던, 만났던 육십 번 만날 수 있었던 거예요. 내가 볼 때는. 그러니까 이 역할도 있다는 거죠. 힘은 말이 못하지만. 이것이 어떻게 중요해, 중요해요. 중요한 역할이에요. 이걸 얘기하는 거예요, 명예. 이게 오늘 얘기하는 뭐냐면 삼입니다. 삼. 삼. 오늘 얘기하면 조금 더 얘기했지만 삼, 삼인을 얘기하는데 여기서 하나는 뺀다. 그 얘기를 합니다. 하나는 빼준다. 이, 이, 다시 또 하겠습니다. 뭐, 멋있죠? 어, 어떻게, 어떻게. 이게 큰 세력을 하는 사람 할, 할 거예요? 이 사람을 하고 싶어요. 어떻게 이것도 이것대로 또 재밌잖아요? 위치가 이렇다면 어서 이거 하는 거예요. 그죠? 어떻게 보면 가시배처럼 됐지만 이것 좀 중심이라는 역할을 하고 또 이 역할이 있다고요. 그러니까 내 위치가 어디에 껴있냐. 뭐, 그거 따라가는 거죠. 바람 따라 구름 따라. 뭐.
예, 그래서 가, 가인 또 뭐 규에서 이제 뭐 음양이라는 얘기를 했습니다. 가인은 아까 뭐 천화동인 얘기했는데 천, 천화동입니다. 인자가 들어간 세 개, 두 개입니다. 천, 화동인. 이렇게 천화, 천화동인 동인 하면서 아까 얘기를 했습니다. 사람 인자가 들어갑니다. 인자가 들어가면 또 하나 있어요. 가인이에요, 가인. 직각선에서 인자가 또 하나, 또 하나 들어갑니다. 삼십칠 번입니다. 그래서 뭐, 뭐, 뭡니까? 무슨, 무슨 가인입니까? 예. 예, 예. 예, 예. 풍, 풍, 화가인입니다. 그래서 두 개 차이가 이 화자 똑같고요. 화자 똑같습니다. 근데 여기에 이게 양인데 여기 음양, 음 하나 더 들어간 거예요. 여기만 음이 하나 들어갔고 여기 양이 하나 더 들어갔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이쪽에 보면 더 순수, 하나 음이 하나밖에 없으니까 여기 더 순수하죠. 둘이 합치는데, 음양이 합치는데. 얘가 음이 하나 더 들어가지고 얘는 합치는데 더 이질적인 걸 합쳐내는 거죠. 그러니까 그 강한 합치는 게 동인하고는 조금 이거는 하나의 같은 끼리끼리 합쳐가는 그런 순수한 합침이고 이거는 이질적인 걸 합쳐내는 거죠. 이질적인 거를. 그렇죠? 가인이죠? 그리고, 그리고 이게, 이게 반대되는 게, 걔가 이게 삼십칠 번입니다. 그리고 삼십팔 번이 화택규입니다. 규는 말 그대로 이질적인 걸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반대되는, 이질적인 얘기하는 거죠. 그래가지고 아주 이질적인 그런 얘기를 두 개 하고 있는 그런 개인데 번호가 삼십팔 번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설명에서 삼십팔, 삼십팔 도 선하고도 관련돼서 설명하고 있고 또, 또 그 얘기예요. 실제로. 또. 지금 삼십팔 선이 왜 갈라졌냐 뭐 하고서 그 얘기하면 이게입니다. 근데 이 괘 보면 나중에 보면 무슨 얘기가 나오냐면 이 혁, 혁에 대한 얘기가 나옵니다. 혁. 혁하고 연관이 됩니다. 혁은 뒤집어 엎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로 합쳐져 버립니다. 사십구 번입니다. 칠칠이 사십구. 그래가지고 보면은 오, 이십오, 오, 이십오 번. 그냥 막 하는 얘기지만 신기한 게 오, 이십오. 아까 천래무망. 걔가 이 사람에서도 조금 큰 원형이정을 갖고 있지 않습니까? 예. 큰 강의죠. 그리고 육육 삼십육, 삼십육 번. 그냥 막 봐도요. 명의 자체는 아주 왜소하고 뭐 이름 자체도 후졌고 뭐 그러지만은 상당히 중심면이 있고요. 그리고 칠칠이 사십구. 택화혁입니다. 아주 크게 확 뒤집어 엎는 또 원형이정이 있는 괘들입니다. 이렇게 하나 다 가지고 막 갖춰 있는 것들, 이 번호만 봐도 우연치 않게 이런 번호들. 예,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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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많이 쉬었, 쉬었다가 하게.
대과의 의미를 대과 아까 대과 설명하세요.
자, 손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게 사십이, 일 번, 사십이 번입니다. 예. 그러면서 이제 이, 이쪽은 전부 다 이, 이 오 번 쪽에 있는 이, 이 양명은 전부 다 이 택풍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이렇게 택풍 쪽으로 중심으로 전부 다 정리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서도를 하나 잡고 손내 이, 이, 뭐야, 손익으로, 손익으로 이렇게 하나 틀을 잡고요. 그리고 전부 다 천, 지, 수, 화입니다. 이렇게 구조가 되어 있고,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손익 지금 하죠. 그리고 여기도 지금 뭐냐면 택, 택풍으로 되어 있습니다. 택풍으로 되어 있고요. 전부 다 이거, 이것도 뭐냐면 택, 택풍으로 되어 있고, 이것도, 이것도 택풍이다 이런 얘기죠. 택풍, 택풍. 네, 택풍. 무슨 소리인지 아시죠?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자, 보세요, 한번. 트리. 다, 처음에는 이제, 사십삼 번입니다. 예, 택천쾌. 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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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택천쾌. 예, 풍청구. 예, 이, 아니, 아니, 천풍구. 예, 이런, 이런 식으로 된다는 거예요. 전부 다 택풍, 택풍, 택풍처럼 해서 연결돼서 이렇게, 이렇게 단순하게 돼 있는 겁니다. 전부 다. 그럼 끝납니다. 예. 그러니까 그 클라이막스 순서에 가는 끝에 가서 가면은 이게 순, 순, 순수하다는 거죠. 하늘의 그, 그거냐, 일치가. 예. 그러면서 이거는 하나의 변화에 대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아까 그게, 그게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 무극유지와 무극유지만 해서 그게 대한 얘기를 했었는데요. 그, 이게, 이게 아까 얘기하는 극이고요. 그게 대한 뭐 얘기하면 변이고요. 이것, 이것도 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래서 아까 물국이, 저, 물국이주화, 뭐, 아니, 물생이주화, 물국이주 변. 이렇게 되는 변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그러면, 그러면서 이, 이 여기에 이 시간이, 시간하고도 관련이 같이 붙습니다. 이게 같이 붙여가지고, 뭐, 한장현 선생 표현을 하면 성세, 성세하다는 얘기다. 이렇게, 이렇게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변화니까 변화라는 것이 뭐 혼자 이루어지는 것만 아니죠. 공간만 아니죠. 시간과 공간 합쳐가지고 하나의 성세가 들어가는 변화. 네, 그 기점을 얘기합니다. 가장 클라이막스 꽃 피는 꽃이라고 아까 조금 설명을 하는데 클라이막스가 꽃 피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그, 그 시점을 얘기하면서 끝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면서 아까 얘기하는 구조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까? 그게 금방 쉽죠? 순서가? 이 구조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서 뭐냐면 치에 대한 얘기를 합니다. 종. 종에 대한 얘기가 전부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종인데 여기는 그, 뭐야, 하늘에, 하, 천에 있는, 천에서 하늘에 대한, 에서 표현하는 종, 시. 여기는 땅에 대한 시 얘기. 이건 수에 대한 시, 여기는 화에 대한 시. 그게, 그게 들어가는 겁니다. 내용들이. 전부 구조가. 그러니까 어느 구조보다도 구조 자체는 제일 순수하게 되어 있습니다. 전부. 그러니까 다시 하겠습니다. 하나의 변화에 대한 얘기입니다. 이렇게 하나는 생하고 하나는 극하는 얘기. 그게 하나는 변, 이, 이 손, 지금 이 손, 익도 그렇지만 이게 변화에 대한 얘기지만은 이것도 하나의 변화에 대합니다. 하나는 그, 그, 그게, 그, 그게, 그게 있을 때, 그게 중요로 봤을 때. 자, 이렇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그, 그, 뭐냐면, 사십오 번, 그, 뭐, 뭡니까? 그, 예를 들어서, 택지취요. 택지, 택지취할 때 사십오 번입니다. 택, 택지최 이렇게 쓰는데, 이 최가 모인다는 얘기입니다. 사십오 번 하면 뭡니까? 낙서, 낙서가 사십오, 사십오 번이거든요. 하도, 하도가 오십오 번이고, 낙서가 사십오 번입니다. 예? 그게 뭐냐면은, 이 낙서는, 낙서라는 게 뭡니까? 이렇게 움직이는 게 낙서거든요. 모이는 것이 하도고요. 그러니까 이 낙서가 움직이는 그 맨 끝에 있는 그, 게 이 택지최예요. 끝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기할 때는 중, 중이라는 것이 이렇게 흐른다 그러면은.